해외에서 막 돌아온 여성 씨이오가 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자신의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 사들인 호화로운 빌라가 친척들에게 완전히 점령당해 있었던 것이었죠. 소파에는 명품 옷을 차려입은 삼촌과 숙모가 떡하니 앉아있었고 어머니는 마치 하녀처럼 그들 옆에서 쩔쩔매고 계셨습니다. 빡친 씨이오는 당장 집에서 썩 나가라고 소리쳤지만 갑자기 사촌이 일어나더니 이 집은 엄마가 우리 가족에게 빚진 것이라고 거만하게 선언했죠. 너무나도 혼란스러웠는데 그 순간 어머니가 그녀의 팔을 붙잡고는 모든 일에 대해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육 개월 전 어머니가 사고로 넘어져 의식을 잃으셨는데 그때 삼촌과 숙모가 오랫동안 극진히 보살펴주셨고 심지어 막대한 병원비까지 자발적으로 지불했다는 것이었죠. 씨이오는 큰 충격을 받았는데 왜 자신에게 알리지 않았는지 묻자 어머니는 딸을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무언가 미심쩍었죠. 원래 고용했던 간병인은 어디에 있는지 물었는데 어머니가 대답하기도 전에 숙모가 재빨리 설명했습니다. 그 간병인이 집에서 물건을 훔쳤을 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저축까지 사기쳐서 이미 내쫓았다고 하자 어머니도 고개를 끄덕이며 입원 중에 삼촌과 숙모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제야 씨이오는 친척들의 말을 믿고 진심으로 사과했는데 어머니를 대신해 그들이 지불한 병원비를 갚으려고 핸드폰을 꺼냈죠. 그런데 바로 그때 삼촌의 태도가 완전히 돌변했습니다. 그는 돈을 갚을 걱정은 말라며 어차피 가족이니 도심에 있는 집 한 채만 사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했는데 씨이오는 어이가 없었지만 삼촌은 어머니가 서명한 차용증과 병원비 영수증 뭉치를 자신만만하게 내밀었죠. 영수증을 확인해보니 놀랍게도 금액이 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녀는 집을 사주기로 했고 친척들은 기뻐하며 그녀의 아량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여러분 친척 중에 이런 사람 한 명쯤 있지 않나요?